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늘 함께 공부했지만 공부 마지막은 마음을 잘 사용하는데, 마음을 잘 사용하려면 깨어 있어야 돼요. 왜? 속게 되거든. 여러분들의 마음의 특징 공부를 한번 해보자고. 이 마음은 사용을 하게 되면 나가 생기고 너가 생겨서 이게 따로 분리되는 것을 이게 착각이 일어난다. 착각이. 여러분 마음을 사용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 저를 한번 쳐다보세요. 그러면 쳐다보는 본인이 있고 쳐다보이는 대상인 저가 있어가 둘로 딱 나눠져 있대요. 그러면 둘이 연결되어 있는 둘로 보는 게 아니고 별개로 따로 되어 있다고 착각이 딱 일어나는 게 우리의 뇌 구조의 메커니즘이 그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또 속게 돼요. 왜? 상대방이 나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줄 알고 때로는 뭐 무관심하거나 때로는 뭐 무시하거나 차별하거나 괄시하거나 이런 행동이 일어나요. 그래서 성학십도 모든 공부는 늘 깨어있으라 하는 경, 지경에 이렇게 늘 깨어있으라, 이게 지경이라고 하요. 경을 지니고 있으라. 이게 지금 불교 말로 깨어있으라 말이에요. 깨어있으라. 자, 어떻게 깨어있는지 하루 일과를 통해서 오늘 천천히 자신들을 이렇게 돌아보기 바랍니다. 자, 제일 먼저 순서는, 자, 눈을 뜨면 여기서부터 해보자고요. 눈을 뜨면서 어떻게 깨어 있어야 될까? 제일 먼저 눈을 뜨면 숨 쉴 수 있어서 덕분입니다 하면 딱 깨어나게 됩니다. 눈을 뜨자마자 여러분 제일 먼저 오늘도 숨 쉴 수 있어서 덕분입니다 하고 마음속으로 딱 하시라고. 네, 그러면 깨어나게 됩니다. 자, 제일 먼저 깨어날 때 여러분들이 이 덕분입니다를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덕분입니다. 이게 이제 자, 덕분입니다인데, 자, 깨어나서 아직 일어난 게 아니에요. 깨어났다 소리예요. 자, 깨어나면 따라합니다. 손을 비비는 거예요. 누워서 지금 눈만 뜬 거예요. 눈만 떠서 비벼서 제일 먼저 손을 따뜻하게 해서 눈에 댑니다.
눈에 대해서 눈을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눈을 따뜻하게 해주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손을 비벼서 또 한 번 하고 이렇게 세 번 해서 이제 눈이 떠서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이때 마음속은 덕분입니다 하면서 하는 거예요. 이 덕분입니다 계속 연결되어야 깨어있는 상태에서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눈 운동을 먼저 하셨어요. 눈을 제일 먼저, 자, 왼쪽 눈을 한번 감아볼까요? 자, 왼쪽 눈을 감고, 이때 덕분입니다. 또 오른쪽 눈을 감고, 이쪽 감으면서 감사합니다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또, 자, 왼쪽 감으면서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예, 이렇게 눈 운동을 하는 게. 자, 그 다음에 이 눈을 가지고 이쪽 왼쪽을 보는 거예요. 왼쪽을 딱, 자, 덕분입니다 하고 왼쪽을 보고 오른쪽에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위로 보고 위로 덕분입니다. 아래를 보면서 감사합니다. 그럼 돌리면서 덕분입니다. 자, 왼쪽을 돌리죠. 오른쪽을 돌리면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눈동자를. 그래서 눈을 먼저 깨어나게 도와주시라고요. 그 다음에 이 손을 비벼서 세수를 하시라고. 세수를. 얼굴을 이렇게 해주면 얼굴이 세수가 돼요. 이 세수를 하라. 이게 온도를 따뜻하게 해서 이 세수를 하고. 그 다음에 한 거는 귀를 다 만져서 땡기고 만지고 이렇게 해보라고. 그러다 보면 귀가 아픈 부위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미 내 고장이 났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귀를 통해서 내 오장육부 점검하는 거예요. 점검. 그 다음에 손을 세워서 코를 이렇게 코 쪽으로 위로 올립니다. 코로 이렇게 문지르면서 감사합니다. 덕분 이렇게 깨어있는. 자, 여기도 이렇게 깨어있는. 자, 그 다음 하고 나면 이빨로 감사합니다. 덕분 이렇게 씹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마음속으로 하는 거야. 소리 안 내고. 이렇게 운동해서 기능들이 깨어나더라. 자, 그 다음에 그거 하고 나면 누운 상태에 아직 일어난 거 아니에요. 발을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펴보세요. 아, 뭐 해도 괜찮아. 펴서 이렇게 부딪히 보세요. 예, 이렇게 부딪히. 예, 이렇게 부딪히면서 감사합니다. 덕분. 그 다음에 이거를 세워서 이렇게 딱 세워서 감사합니다. 덕분. 이렇게 깨어나게 몸의 기능들이 다 깨어나도 그 다음에 뒤꿈치로 이렇게 뒤꿈치로 감사합니다. 덕분. 예. 일어나기 전에 이렇게 다 몸 기능들을 깨어나게 하고 그 다음에 다리를 들고 이제 이렇게 감사합니다. 덕분. 이렇게 대지 않고 이렇게 하면 이 복근, 배 힘이 길러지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거 자전거 타기라는데 자전거 타기는 위로 하는 거고 이거를 낮춰서 하면 배 힘이 길러진다. 위로 할 때만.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능들을 깨어나게 하고 일어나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에서 더 하는 게 거기서 제가 일어나기 전에 요가를 합니다. 새벽에. 저는 요가를 하는데 그래서 요가를 해서 몸을 다 풀고 이러는데 요가는 필수적으로 여러분 하라고 자꾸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젊었을 때는 모르는데 나이가 들면 이 몸에 자세가 틀어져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균형이 무너지는데 요가를 통해서 균형을 잡아줘야 돼요. 예. 그렇게 하고 일어나면 제일 먼저 일어나면 동작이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당신 덕분입니다 하는 걸 하라 그래요. 딱 일어나면 당신 덕분입니다 하는데 당신이 이때 당장 해결해 주시는 신통자재한 님 당신, 그 당신도 되고, 안 그러면 옆에 만약에 가족이 있으면 남편이든 아내든 가족이 있으면 그 상대방한테 해도 괜찮아. 당신 덕분입니다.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일단 계속 깨어나도록 하는 동작입니다. 근데 깨어나도록 하는데 계속 덕분입니다가 지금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모님께도 덕분입니다 하고 절을 하고, 또 자녀들에게도 세계적인 인물 덕분입니다 하고 절을, 그래 덕분입니다 하면서 계속 연결해서, 그 다음에 이제 일어나서 화장실 가서 세수할 때도 물한테도 덕분입니다 하고 세수하면서도 덕분입니다. 특히 이제 일어나서 세수할 때 제 같은 경우는 뜨거운 물로 먼저 발을 먼저 오늘 종일 발이 도와줘서 움직여야 되니까 그래서 발을 먼저 따뜻한 물에 이렇게 막 문질러 주면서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꼭 합니다. 발한테. 그리고 위로 올라와서 세수하면서 감사하면 덕분입니다. 이렇게 동작을 취합니다. 그리고 나면 여러분들은 이제 일과로 이제 들어가야 된다. 제일 먼저 모든 생명들이 일사천리로 풀려서 행복하게 되어 덕분입니다. 이렇게 발언하고 일사천리로 풀리라고 덕을 쌓라. 덕. 일사천리로 풀리라고 이게 14분 이상 절하라 그러거든요. 14분 이상 절하라. 절하는데 발언을 하라 그러죠. 발언. 뭐 모든 생명들이 모든 생명 일사천리로 풀려서 행복하게 되어 덕분입니다. 이렇게 발언을 하라 그러죠. 발언. 이거를 뭐라 하냐면 덕쌓기라고 합니다.